전반 초반부터 좀 힘든 경기를 했는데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해준 결과 좀 행운이 따랐던 것 같고, 저희가 좀 더 보완할 점을 좀 많이 발견한 것 같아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기존과 다르게 패시 플레이로 좀 압박을 좀 강하게 하려고 했는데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잘 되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약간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고, 앞으로도 좀 발전이 많은 팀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동계 때부터 확실히 선수들한테 말을 했던 게 서로 운동장에서 얼굴 붉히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었어요. 뭐 운동장 안에서는 서로 서로 짜증 안 나게 좋은 말투로 좀 하기를 바랬던 것 같아요. 프로팀이나 내셔널리그에 있을 때는 골 욕심이 정말 많았는데 이제 팀의 주장으로서 또 맏형으로서 좀 더 어린 선수들한테 기회를 주고 싶고 젊은 친구들이 잘 돼서 좋은 길로 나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이고 그렇게 욕심은 없습니다. 지금까지 십 라운드를 하면서 관중 없이 경기를 했는데 뛰는 저희들이나 기다리는 팬분들이나 서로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. 유관중으로 풀리게 되면은 경기장 오셔서 재미있는 축구, 공격 축구 즐기시면서 스트레스 좀 날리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